율법책이 온전히 육신을 입으시고 우리들의 심령 속에 심층적으로 찾아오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율법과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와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을 심층적으로 깨달아 알게 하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의 일들을 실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려고 거침없이 당당하게 복음의 야성을 깨워 주시려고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눈봉사가 아니라 귀머거리가 아니라 영적인 문둥이가 아니라 온전히 살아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생명나무로 능력 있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려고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성령 충만 축복 성회를 배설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시간 시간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생생하게 들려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 귀한 대표회장님 의무와 사명감 때문에 눈물로 기도하게 하시고 그 의무와 사명감 감당하고자 애쓰고 수고하는 그 마음을, 그 중심을 아시는 주님이시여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큰 영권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채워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건강까지도 지켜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육신의 모든 질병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의 피로 완벽하게 치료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버지 귀한 아들을 통하여 아버지 열방을 살려내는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후배들을 아버지 인솔할 때에 아버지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아파서 눈물 뿌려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눈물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어서 후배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아버지 대표 회장님의 그 영혼 속에서 일하고 계시는 그 말씀의 능력을 이어받아서 아버지 하나님 강하고 담대하게 많은 영혼들을 추수하는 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새창조교회를 사랑하고 계시는 아버지, 우리 유재숙 목사님을 사랑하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절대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외로움 아버지 느끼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모하고 바라보고 기도하고 눈물 뿌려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를 돕고 있다, 너는 조금도 낙심하지 말라 하는 생생한 음성과 위로와 격려와 믿음의 군사들을 하나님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이 아버지 교회 밑을 지나갈 때 그들의 영혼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간판을 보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특별히 역사하여 주셔서 그들의 심령의 눈이 열어지게 하여 주셔서 이곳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의 힘에 이끌려 들어와서 우리 유재숙 목사님을 통하여 교육받게 하시고 복음의 제자들이 되어서 가정을 살려내고 지역을 살려내고 열방을 살려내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동역자들을 하나님 보내주시옵소서. 힘있게 우리 목사님을 도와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 동역할 수 있도록 동역자들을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재정도 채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 놓고 하나님의 영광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서 쓰임받을 수 있는 새 창조교회를 우리 유재숙 목사님에게 아버지 하나님 물건을 하늘의 보고를 활짝 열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새창조교회 우리 목사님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대표회장님 위에 아버지 세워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강하고 담대한 능력의 아버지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들의 심령이 온전히 녹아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생생한 음성을 듣고 힘을 얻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하고 성결한 나팔수로 넉넉하게 자신있게 당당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고 계시며 우리 예수님이 꼭 끌어안고 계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 드립니다.
아멘.